그리고 이어서 이제 Diffie-Hellman DH, Diffie-Hellman key exchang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iffie-Hellman 그 cryptography는 실제 앞서서 RSA는 메시지를 encryption하고 encryption한 것을 decryption하여서 그래서 메시지를 우리가 보내려고 하는 데이터를 encryption하는 데 목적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Diffie-Hellman 알고리즘은 이 특정한 메시지를 보내는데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리가 키를 공유하기 위한 일련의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ffie-Hellman 알고리즘은 키를 우리가 나중에 앨리스, 나중에 그 뒤에 예제가 있는데 앨리스가 있고 밥이 있으면은 앨리스와 밥이 우리가 secure한 통신을 하고 싶은 거예요. secure한 통신을 하고 싶은데 우리가 만나지 않으면은 symmetric key를 교환할 수 없으니까 이 symmetric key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가를 설명하는 일련의 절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련의 절차를 우리가 asymmetric key를 기반으로 해서 뭔가 이 교환을 통해서 symmetric key를 생성을 해내는 과정을 우리가 Diffie-Hellman cryptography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ffie-Hellman public key 알고리즘은 1976년에 최초로 공개가 됐고요. 그래서 이 Diffie-Hellman cryptography를 asymmetric key cryptography의 시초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1976년 이전에는 다 symmetric key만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70년 중반부터 이제 asymmetric key에 대한 그러한 cryptography가 개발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사소한 내용인데 최근에는 윌리엄슨이라는 영국 이러한 기관에 있는 사람이 결국 1970년도에 이미 비밀리에 이러한 컨셉을 이야기를 프로포즈 했다라는 것도 이제 밝혀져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70년도부터 이러한 asymmetric key가 발전되었고 Diffie-Hellman이라는 사람은 공개적으로 이러한 방식을 처음으로 대중에게 소개한 그러한 수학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iffie-Hellman에서도 asymmetric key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놈은 trapdoor one-way function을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될 것인데요. 우리가 RSA에서는 우리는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ME의 modulo n을 했을 때 이러한 과정 그리고 C의 D의 modulo n과 M의 이러한 과정, exponential 과정이 쉽고 하지만 그걸 복원을 하는 factorization 하는 과정은 어렵기 때문에 RSA가 secure하게 구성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고요. Diffie-Hellman에서는 다음과 같은 다음과 같은 것으로 우리가 문제를 trapdoor one-way function을 사용합니다. 보시면은 X가 private key가 되는 것이고요. Y가 public key가 되고 A와 Q가 그 대중에게 알려져 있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A에 X승을 하여서 modulo Q를 하여서 Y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우리는 private key에서 public key를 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 즉 A에 대해서 exponent, 여기 그 RSA랑 유사하죠. A에 대해서 X승을 하는 그 과정은 쉽기 때문에 우리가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키를 알고 메시지를 알면 빠르게 그 ciphertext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러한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Y만 알고 키를 모르는, 이 X를 모르는 상황에서는 이 X를 풀어야 되는데 이 X를 푸는 과정은 결국 X는 로그의 A의 Y modulo 뭐 Q 이러한 과정이 되겠죠. 이게 역에 대한 과정이니까. 근데 이러한 수식을 푸는 문제를 우리가 logarithm 그리고 modular에 대해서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discrete logarithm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그 factorization, RSA의 factorization 문제와 동일하게 이 discrete logarithm을 푸는 그러한 효율적인 방안이 없기 때문에 이놈이 secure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RSA에서는 factorization, n을 P와 Q에 대한 소인수로 나누는 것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는가에 대한 것이 초점을 맞춰졌다라고 하면은 그 문제가 어려움을 기반으로 해서 구성이 됐다라고 하면은 Diffie-Hellman에서는 A의 exponential 연산을 하는 거는 쉬운데, 상대적으로 쉬운데 A와 Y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mod Q에 대해서 이러한 연산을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연산이 어려움을 기반으로 해서 구성이 되는 것이 Diffie-Hellman key exchange 알고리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graphical하게 제가 정리를 했는데 일단 수식은 다 배제하고 key exchange, Diffie-Hellman key exchange 알고리즘의 핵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그 이후에 예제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exchange 알고리즘은 크게 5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 스텝에서는 일단 그 앨리스와 밥이, 그러니까 최종적인 목표는 앨리스와 밥이 secure한 키를 공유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Diffie-Hellman 알고리즘을 통해서 뭔가 주고받고 주고받고를 통해서 뭔가 키를 생성해서 이때 동일한 키를 생성을 했으니까 symmetric key겠죠. 이 symmetric key를 가지고 secure한 통신을 하고 싶은데 그걸 하기 전에 Diffie-Hellman 알고리즘을 통해서 asymmetric한 키를 가지고 키를 생성을 하겠다라는 것이 바로 그 Diffie-Hellman key exchange 알고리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종 목적은 우리는 secure한 키를 만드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 스텝에서는 어떠한 알고리즘, 이 그 키를 생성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존재하는데 어떠한 알고리즘을 쓸 것이며 그리고 이 알고리즘이 동작하기 위한 public한, global하고 public, 그러니까 공공에게 공개되는 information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이 앞선 예제에 보시면 A랑 Q 뭐 이런 것들이 공유되는 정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Diffie-Hellman을 쓴다라고 하면은 앨리스와 밥이 이거는 뭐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해도 되는 거죠. 아, 우리 Diffie-Hellman 알고리즘으로 key exchange 하자라는 것을 이렇게 주고받고요. 그때 주고받으면서 A는 얼마로 쓰고 Q는 얼마로 쓰자 뭐 이런 정보를 주고받는 단계가 첫 번째 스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에서는 뭐냐? 앨리스와 밥 각각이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앨리스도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생성하고요. 밥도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별적으로 생성을 하는 단계가 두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에는 각각의 public key를 상대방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밥은 앨리스한테 public key를 전달하고 앨리스는 밥한테 public key를 전달해 줍니다. 네, 이게 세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Public key는 이게 대중한테 공개가 돼도 되는 거니까 뭐 칼이 있고 데이비드가 있으면 칼과 데이비드는 이 public key가 무엇인지 체크를 해도 상관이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각각에서 앨리스는 앨리스의 private key와 밥의 public key를 가지고 symmetric key를 생성을 하고요. 밥은 밥의 private key와 앨리스의 public key를 가지고 symmetric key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symmetric key 또는 secret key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두 개의 수학적 조건에 의해서 symmetric key를 생성하고 밥도 private key와 public key를 가지고 symmetric key를 생성을 하는데 이 symmetric key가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서 설명드렸던 trapdoor function을 통해서 구성을 하게 되면 이때 앨리스가 생성한 symmetric key와 밥이 생성한 symmetric key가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성하는 단계가 네 번째 단계인 것이고 다섯 번째 단계에서는 이러한 symmetric key가 이제 생성이 됐으니까 앨리스와 밥이 그 symmetric key를 가지고 ciphertext를 만들거나 또는 주고받는 이러한 과정을 수행을 하게 만들거나 아니 복호하는 과정을 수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상황이 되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 무슨 알고리즘 쓸 것이고 public하게 알려줘야 된, 알 수, 그 알아야 되는 정보를 교환한다. 두 번째, 각각의 에이전트들이 각각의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생성을 한다. 그리고 세 번째, public key들을 상대방에게 교환한다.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거는 private key는 공개가 되지 않았다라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각각의 상대방의 public key와 자신의 private key를 가지고 symmetric key를 만든다. 그리고 이때 만든 symmetric key는 수학적 조건에 의해서 symmetric key는 동일한 symmetric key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렇게 생성된 symmetric key를 가지고 이제 secure한 통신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설명드렸던 뭐 AES나 DES나 뭐 RC4 뭐 이러한 것들을 수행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컨셉적으로 그 Diffie-Hellman 알고리즘을 설명드렸고, 그러면 이제 그 수식을 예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Diffie-Hellman 알고리즘의 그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까 전에 키를 생성을 하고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 trapdoor function으로 우리는 이러한 수식을 쓴다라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AX, 즉 A와 Q는 known이고 그러니까 public하게 알려져 있는 것이고 encryption을 할 때는 A에 대해서 private key X승의 지수승을 한 exponential operation으로 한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놈이 왜 trapdoor냐? 이놈을 Y와 A가 주어졌을 때 X를 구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trapdoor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식은 이걸 쓸 거예요. 이 수식. 그래서 네, 이 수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제 보시면 첫 번째 필요한 정보를 교환합니다. 그래서 Diffie-Hellman 쓸 거고 우리는 A는 3으로 쓰고 Q는 3, 353을 쓰자. 그래서 그 큰 그 modulo P를 하게 되는데 modulo P는 우리가 353이라는 수와 그 여기에서 해당되는 A와 Q 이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Q는 353 쓰고 A는 3을 쓰자라는 것을 공유한 것이고 이러한 정보는 뭐 칼이나 데이비드가 들어도 사용 상관없는 그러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각각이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만듭니다. 네, 그리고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만드는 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y는 a, ax modulo q로 하는데 x가 private key고요. y가 public key가 됩니다. 그리고 a와 q는 우리는 이미 알려져 있으니까 private key만 선택하면 a의 지수승을 하고 modulo operation을 통해서 private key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private key를 선택하는 방식은 이 modulo Q, Q는 이미 정해져 있는데 Q보다 작은 integer value 하나를 선택하는 게 private key를 결정을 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public key는 다음 수식을 수행하는 게 public key를 생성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앨리스는 private key를 393보다 작은 97로 선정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앨리스의 public key는 우리는 A를 3 그리고 Q를 353이라고 지정을 했기 때문에 이 수식과 같이 3의 97승에 modulo 353을 한 값이 앨리스의 public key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놈을 수식 연산을 계산하면 YA는 40이 되게 됩니다. 밥도 마찬가지로 393보다 작은 private key를 선정을 하고요. 여기에서 랜덤하게 233이라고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B의 public key는 3의 233승을 하고 modulo 353을 한 248이 밥의 public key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스텝에서는 private key, 즉 랜덤하게 Q보다 작은 X를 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 수식에 맞는 exponential operation을 함으로써 public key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텝에서는 뭘 했나요? 우리가 public key를 각각의 counterpart한테 전달을 했죠. 전달을 해서 네, 교환을 했습니다. 그 과정이 세 번째 단계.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네 번째는 그 secret key를 생성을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Secret key는 어떻게 생성하느냐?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XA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서 이게 넘어가지 않은 것 같은데 네, 지금 YB가 여기 와야 되고 YA가 여기 와야 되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secret key는 어떻게 생성하느냐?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생성을 합니다. K의 AB, secret key를 K의 AB라고 표현을 했고요. 이놈을 앨리스의 입장에서는 YB에다가 XA modulo Q를 합니다. 그럼 YB라는 게 무엇이었죠? 밥이 생성한 public key는 결국 A의 XB였고 이놈을 XA를 하여서 modulo Q를 한다. 그래서 이놈은 A의 XA, XB modulo Q를 하는 연산을 통해서 KAB를 생성을 하는 과정이 앨리스가 하는 symmetric key 생성 과정이 되는 것이고요. 밥이 하는 symmetric key 생성 과정은 무엇이냐? 밥으로 앨리스로부터 받은 그 public key KAB는 YA에 대해서 그 밥이 가지고 있는 private key로 XB modulo Q를 합니다. 그럼 YA라고 하는 것은 앨리스에 의해서 A의 XA로 만들었죠. 이놈을 XB를 하여서 modulo Q를 하는 것이고 이놈을 정리하면 A의 XA, XB modulo Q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A의 K의 AB라는 것은 A의 XA, XB modulo Q가 되는데 요 놈을 생성을 할 때 앨리스는 A의 XB의 XA modulo Q로 생성을 하는 거고 밥은 A의 XA의 XB modulo Q로 생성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앨리스와 밥은 symmetric key를 생성을 하는 과정은 public key를 생성을 하는 과정과 동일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private key에 대해서 exponential operation을 하는 것, 그리고 밥은 이때 이 키, 그 private key를 가지고 exponential operation을 하고 modulo operation을 하는 과정으로 symmetric key를 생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수식 A의 XA, XB, 즉 A의 XA, XB를 하는데 한 번 할 때는 A의 XA에다가 XB를 하는 것이고 하나의 operation은 AXB에다가 XA를 하는 과정으로서 우리가 secret key를 생성을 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수행하면 이때 symmetric key는 각각 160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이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계산된 160이라는 symmetric key를 가지고 이제 앨리스와 밥이 secure한 통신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Diffie-Hellman 알고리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 세팅하고 그다음에 각각의 private key와 public key를 생성하고 public key를 share한 다음에 secret key를 생성을 해서 핵심은 K의 AB가 A의 XA, XB, modulo Q를 만족하는 KAB를 만들어서 키를 생성을 하고 그때 이후에 symmetric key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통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Diffie-Hellman key exchange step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Diffie-Hellman에서 Diffie-Hellman이 왜 어떠한 trapdoor function을 썼는지, one-way function을 썼는지 보면은 우리는 y는 AX modulo Q라는 걸 썼는데 여기에서 그 인코딩이 쉬웠던 이유는 A에 대해서 지수승하고 modulo Q를 하는 연산은 A에 대해서 지수승을 하고 modulo Q를 하는 요 연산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래서 이건 RSA에서도 동일하게 별로 어렵지 않다라고 우리가 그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키가 없다라고 하면 키가 없고 cipher text만 있는 경우 키가 없고 ciphertext만 있는 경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로그에 ay를 해야 되는데 이 modulo q에 대해서 이 연산을 하는 효율적인 방법이 없기 때문에 Diffie-Hellman 알고리즘이 secure하게 유지가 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절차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 Diffie-Hellman 알고리즘을 한 줄로 요약하면 이 말이 되는 거죠. YA, 즉 AX를 알고 modulo operation도 다 제외하고 나면 YA, 즉 A의 X를 알고 YB, A의 Y를 아는 경우 우리가 key, A의 X의 Y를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느냐? 해결할 수 있느냐? 라는 문제인 거고 이게 어렵기 때문에 Diffie-Hellman 알고리즘이 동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수식을 넣어보면 만약에 A가 3에 뭐 421승 그리고 3에 뭐 251승에 해당되는 값이 Y, A, Y, B라고 하면은 우리는 3에 421 곱하기 251에 대한 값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이러한 문제에 의해서 우리는 Diffie-Hellman 알고리즘이 키를 교환하는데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log operation을 아, 네네. 설명이 조금 잘못됐는데 이렇게 구한 YA, YB를 가지고 YA, YB를 가지고 키를 구하는 것이 복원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Diffie-Hellman 알고리즘이 secure하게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